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포르쉐 신형 파나메라 포입니다. 현행 파나메라는 이 세대에 해당이 되고요. 작년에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많은 신차들이 그렇듯이 플랫폼을 갈아타고 엔진도 바꾸고 안팎의 디자인, 특히 실내 디자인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플랫폼은 엠에스비로 갈아탔는데 이 플랫폼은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도 공유를 합니다. 신형의 엔트리 모델은 파나메라이고요. 국내에는 파나메라 포가 엔트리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파나메라의 네 바퀴 굴린 버전이죠. 구형의 경우에는 삼 점 육 리터 자연흡기가 있었는데 모두 엔진이 다 터보로 바뀐 거죠. 전면은 누가 봐도 포르쉐인 것을 알 수 있는 얼굴이죠. 이 차는 헤드램프와 보닛의 높이 차이가 좀 있어서 이 부분에서 좀 스포츠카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도어 세단이나 패스트백 대비해서 이런 부분에서 좀 차별화 또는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나오는 포르쉐들이 다 그렇듯이 헤드램프에도 사 포인트 주간등이 들어갔죠. 신형은 차체 사이즈가 한 둘레가 커졌습니다. 요즘 신차들을 보면은 전고는 낮추고 휠베이스와 전폭은 늘리고 이런 경우를 좀 많이 보는데 이 파나메라 같은 경우에는 전체가 다 커졌어요. 예를 들면은 전장과 휠베이스는 삼십 밀리미터 이상 커졌고요. 전고도 오 밀리미터가 더 늘어났습니다. 뒷모습도 좀 특징적인데 사실 이 사이즈에서 패스트백 디자인을 채용한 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파나메라는 포르쉐라서 좀 눈에 띄기도 하지만 이 사이즈의 패스트백 디자인을 채용을 해서 뒷모습이 좀 더 특징적이고 특히 이 엉덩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펑퍼짐하죠. 낮게 내려오고. 그리고 뒷모습의 경우에는 기존에 대비해서 좀 더 구일일 같은 모습으로 변했어요. 그러니까 좀 더 스포티해졌다고 해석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는 피렐리의 신투라토 피 세븐, 사이즈는 앞이 이칠오에 삼십오 알 이십일, 뒤가 삼일오에 삼십 알 이십일입니다. 이 차가 삼백 마력이 넘는 차인 것을 감안을 해도 타이어 사이즈가 좀 큰 편이죠. 보통 포르쉐에 끼워지는 피렐리 타이어라고 하면은 당연히 피제로가 우선적으로 생각이 나는데 이 타이어는 피제로 아래급이거든요. 거기다가 tread wear도 오백이에요. 요즘에 오이엠 타이어의 tread wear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긴 한데 그걸 감안을 해도 좀 높은 편이죠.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신형 파나메라가 구형에 비해서 좀 더 편안해지고 승차감이 좋아졌는데 그런 변화를 이 타이어의 선택에서도 좀 엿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 타이어는 따로 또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예, 파나메라의 실내 디자인은 구형에 비하면 많이 달라졌죠. 사실 실내 내장재가 구형에 비해서 썩 많이 이렇게 좋아졌다고 느끼긴 힘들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은 구형에 비하면 좀 더 고급스러워졌어요. 디스플레이가 좀 더 화려해졌죠. 그리고 실내에서 좀 옥의 티를 꼽는다면은 그 하이 글로스의 사용 범위가 좀 넓은 것 같아요. 좀 이미 좀 된 얘기지만 하이 글로스가 뭐 차급과 상관없이 굉장히 실내 전반적에 많이 쓰이고 있잖아요. 그런 걸 감안을 해도 이 파나메라는 이쪽 대시보드도 그렇고 도어 트림도 그렇고 center fascia 쪽 주변에도 하이 글로스가 좀 많이 쓰였는데 이게 좀 먼지라든가 좀 지문이 좀 잘 묻죠. 보시는 것처럼 와이드 타입의 모니터가 적용이 되는데, 어, 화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홈 화면이고요. 여기서 이제 한눈에 주요 메뉴가 다 나와 있는 거죠. 예를 들면은 뭐 차량이라든가 내비게이션이라든가 이런 게 한 번에 다 메뉴가 크게 있어요. 좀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가 센터 송풍구가 있는데 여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송풍구 메뉴가 나와요. 도대체 송풍구 메뉴가 왜 있냐 하면은 이 밑에 있는 이 송풍구 있잖아요. 이게요, 전동식이에요. 보통 이게 다 수동이잖아요. 뭐 아무리 비싼 차라도 보통은. 근데 파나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전동이에요. 그래서 저 몇 달 전에 그 파나메라 포에스 시승할 때 약간 놀란 게, 아니 왜 굳이 송풍구까지 전동식으로 라고 좀 놀랬죠. 일단 이 송풍구는 공조장치를 사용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닫혀 있어요. 이거를 열려면은 켜야 돼요. 일 단을 눌렀는데 지금 이렇게 열렸죠. 이렇게 이제 켜지고요. 그리고 이 안에 보면 이 날개가 있잖아요. 이 날개를 이제 좌우로 조정을 하려면은 이걸로 하거든요. 이렇게 밀면은 송풍구가 이쪽으로 움직이죠. 저는 이런 방식은 아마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굳이 왜 이렇게까지 불편하게 했을까라는 좀 생각이 있습니다. 뭔가 포르쉐가 디지털화를 좀 추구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 브랜드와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무리 디지털화가 좀 추세라고 해도 내비게이션 키고 다니다가 이 송풍구 조작을 하려면 메뉴 한번 더 거쳐서 또 누르고 이렇게 움직여야 되니까 확실히 좀 불편해요. 반면에 이 위에 있는 송풍구는 이건 수동으로 조절합니다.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송풍구도 위에처럼 수동으로 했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예, 지금은 내비게이션 맵이고요. 여기로는 이제 내비게이션 메뉴로 들어가는 거죠. 내비게이션 오른쪽에는 따로 공조장치 메뉴가 나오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이 좌측에는 직접 갈 수 있는 메뉴가 있는데 센터 fascia에 있는 버튼을 눌러도 되지만 여기서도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차량으로 들어가면은 드라이브 모드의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스포일러도 이 모니터 안에 아이콘이 되니까 확실히 한 번 더 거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불편할 수 있죠, 사용할 때. 구형에 비하면은 모니터의 화질도 되게 좋아지고 메뉴도 굉장히 많아지고 그래서 만족감은 높은데 모니터 안으로 좀 들어간 게 좀 있다 보니까 이런 건 오히려 사용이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부 메뉴도 상당히 많아갖고 이게 좀 짧은 시간에 좀 파악하기가 좀 어려울 정도예요. 예, 지금은 후방 카메라 화면이고요. 이 차가 좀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이런 surround view가 있으면 참 요긴하긴 하죠. 그리고 이 모드도 여러 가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은 후면 화면이고 이거는 전면, 사이드, 그러니까 양쪽 사이드만 따로 보는 거죠. 파노라마 프론트, 파노라마 후면. 그리고 특징적인 장비가 하나 더 있는데 이 위에 보면은 깨끗한이라고 있잖아요. 이게 세척이거든요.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물이 나와서 후방 카메라를 세척을 하죠. 보통 비 오는 날 또는 오염물질이 묻었을 때 또는 야간 때 이게 안 보일 수가 있잖아요. 이럴 때 참 요긴하겠죠. 그리고 정차 중에 오토바이가 지금처럼 앞에 서면은 이게 자동으로 화면이 뜨기도 합니다. 크게 보면은 이쪽의 디자인은 구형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지만 세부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많이 달라졌죠. 그리고 이쪽 위에는 주로 사용하는 메뉴들을 다 밖으로 꺼내놨어요. 예를 들면 소스나 미디어, car, climate, home 이런 주요 버튼들을 다 이렇게 꺼내놨죠. 물론 이게 버튼은 아니고 다 터치식인데 뭐 사용하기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이 다이얼을 돌려서 선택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이 다이얼이 좌우로 움직이진 않고요. 이렇게 돌리고 누르기만 가능합니다. 이거는 오디오 볼륨 조절이고요. 공조장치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액정이 있고, 이 액정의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공조장치의 온도라든가 바람 세기가 잘 보이긴 합니다, 운전할 때. 그리고 이 패널에 있는 버튼들은 다 이 물리적 버튼을 없애고 이렇게 터치식으로 바꿨어요. 사실 누르는 맛은 그냥 그 물리적인 플라스틱 버튼이 더 낫긴 하죠. 기어 레버는 상당히 짧고요. P 버튼이 앞에 있네요. 그리고 많은 독일 차들이 그렇듯이 이 파나메라도 이 앞에 재떨이가 있네요. 요즘엔 재떨이가 다 거의 없어져가는 추세인데 파나메라는 재떨이가 이 앞에, 그것도 좋은 자리에 있습니다. 컵홀더는 이 뒤쪽에 있고요. 앞뒤에 사이즈가 다르고요. 그리고 이 뒤에만 핸드폰이 들어가요. 이게 노트 파이브인데 이 앞에는 안 들어갑니다, 노트 파이브가. 그러다 보니까 이 뒤에다가 컵을 놨을 때 핸드폰을 어디다 놓을 때가 이게 마땅치가 않더라고요. 예, 좀 자잘한 단점이죠. 센터 콘솔 박스는 형상이 특이하죠. 보통은 뭐 직사각형 또는 정사각형 이런데 아마 그렇게 하면은 이 컵홀더를 놓을 데가 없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용량 자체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요. 이 안쪽까지 이렇게 마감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유에스비와 십이 볼트 단자가 마련이 됩니다. 운전대는 전형적인 포르쉐의 디자인이고요. 의외로 가운데 적용된 이 가죽이 손에 좀 잘 감기는 편은 아니고, 오히려 이 위에 적용된 이 부분은 더 손에 좀 짝짝 붙어요. 그리고 좌우 양쪽 스포크에 있는 디자인도 전형적인 포르쉐 디자인이죠. 스포크 양쪽에 보면은 이렇게 작은 다이얼이 하나씩 있는데 이걸로 메뉴를 선택을 합니다. 최근에 다른 포르쉐들처럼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이 이쪽으로 옮겼어요. 확실히 운전대로 자리를 옮기니까 사용하기가 좀 더 편하죠. 가운데 타코미터가 크게 있고 다섯 개의 게이지가 모여있는 이 디자인은 전형적인 포르쉐죠. 타코미터 하단에 있는 작은 액정에는 디지털 속도계가 항상 표시가 되고요. 오른쪽에 주요 정보가 표시가 되는데, 예를 들면은 지금처럼 트립 컴퓨터, 내비게이션, 랩 타임, G-force, 사륜, 그 앞뒤 토크 배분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예, 이런 정보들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각 메뉴에서 요 다이얼을 누르면은 그 세부 메뉴가 또 나오죠. 예, 이 부분은 내비게이션 화면이고요. G-force도 최대 G-force 얼마나 기록했나를 볼 수가 있네요. 일 점 이칠이군요. 실내에서는 시트의 만족감이 가장 높습니다. 이 시트가 크기도 넉넉하지만 쿠션이 탄탄해서 예를 들면은 좀 코너를 좀 빨리 해도 몸이 잘 안 움직여요. 이게 전체적인 승차감을 높이는데 꽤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포르쉐답게 시트의 포지션도 상당히 낮게 내려가고요. 그래서 최대한 낮추면은 푹 잠기는 것 같은 시트 포지션이 나옵니다. 이 시트는 앞부분을 연장할 수도 있는데 늘어나는 폭이 꽤 큰 편입니다. 유리는 상하향 네 개 모두 다 원터치고요. 트렁크 개폐 버튼이 이쪽에 있네요. 그리고 이 도어 포켓의 크기가 이렇게 보기에는 좀 괜찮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어떤 병 같은 거를 넣고 빼길 때 조금 불편해요. 그리고 바닥에는 또 고무도 깔려 있고요. 이 열은 독립된 두 개의 시트가 놓여 있죠. 그러니까 파나메라는 사 인승이죠. 가운데는 사람이 못 앉습니다. 이 열의 거주 공간은 좋은 것 같으면서도 약간 좀 타이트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차 사이즈를 생각을 해보면은 이 열의 거주성이 아주 좋은 건 아닌데, 이 차가 그래도 포르쉐고 파나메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이 열 거주성 그리고 구형에 비하면 좋아졌죠. 특히 이 열의 편의성이 많이 좋아졌어요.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앉으면은 무릎과 앞시트 사이에 주먹이 두 개가 들어가고도 조금 남아요. 그러니까 legroom 자체는 충분하고 머리 공간도 괜찮은 편입니다. 거기다가 이 열 시트는 이렇게 조절도 가능한데, 사실 등받이의 각도 조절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안 되는 것보다 훨씬 낫고, 쿠션의 앞부분도 또 연장이 가능합니다. 이 무릎 공간에 핸드폰이 하나가 들어가고 약간 남잖아요. 이 정도면은 무릎 공간이 괜찮은 편인데, 그럼에도 이 열에 앉으면은 좀 넓다는 기분보다는 좀 타이트하다는 느낌이 드는데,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가운데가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실제 공간보다는 좀 작게 느껴지고, 일 열 시트 밑으로도 신발이 잘 안 들어가요. 이 열 승객을 위해서 이런 편의 장비도 잘 갖춰져 있는데, 이렇다 보니까 이 파나메라는 네 명이 좀 더 고급스럽게 타는 그런 성격의 차인 것 같고, 반면에 그 차체 사이즈 대비해서 이 열의 거주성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일 열처럼 이 열도 이 송풍구가 전동이에요. 이렇게 에어컨을 키면은 송풍구가 이렇게 열리죠. 열리고 저 날개 움직이는 것도 똑같이 이렇게 만져야지 날개가 이렇게 변하죠. 그리고 이 열에도 양쪽 모두 통풍 시트가 삼 단계가 마련이 돼 있고요. 이거는 뒷유리 블라인드, 이거는 썬루프예요. 이거 역시도 전동입니다. 이 열 블라인드는 크기가 작은 편인데 뭐 유리 면적이 작다 보니까 요거만 해도 뒷유리가 완전히 다 가려지네요. 그리고 이 가운데에는 재떨이와 컵홀더가 하나씩 마련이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이 파나메라는 재떨이가 두 개인 거죠, 실내에. 물론 이거는 이제 이동식이어서 담배 안 피시는 분들은 이거 떼어버리고 이거를 이제 컵홀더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 뒤에 있는 컵홀더는 좀 얕은 편이에요. 이 armrest를 펼치면은 이렇게 이 정도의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이 차가 그 양쪽에 펜더가 워낙 붉어져 있어서 그런지 차 그 폭에 비해서는 트렁크의 그 폭이 그렇게 넓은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반듯하게 정리가 잘 된 편이고 긴 물건을 실을 수 있게 요 양쪽에는 좀 깊게 파놨죠. 그리고 이쪽 트렁크에도 C볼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은 에어컨 끈 상태고요. 공회전 때는 엔진 소리가 어느 정도 들려오는 편인데 구형에 비하면은 조용해졌어요. 그러니까 미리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파나메라는 구형 비해서 전체적으로 편안해지고 조용해지고 승차감도 좋아지고 그렇게 좀 변해, 물론 이렇게 운동 성능과는 좀 별개의 얘기죠. 그리고 이 차가 대형급에 속하는 그런 패스트백 또는 세단이라고 해도 또 포르쉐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소음이라든가 진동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죠. 그러니까 일반 그 가솔린보단 당연히 좀 소리가 있는 편이고, 공회전 때는 배기음도 좀 나지막하게 들립니다. 물론 지금 노멀이고 스포츠 플러스로 바꾸면은 그 배기음이 약간 좀 더 커지죠. 진동 같은 경우에는 운전대로는 조금 전달되긴 합니다. powertrain은 삼 리터 터보 엔진과 팔 단 피디케이로 조합이 됩니다.
파나메라의 엔트리 엔진이죠. 파나메라는 엔진 라인업이 그러니까 이 차에 탑재된 가장 엔트리 엔진 삼 리터 브이식스 싱글 터보고요. 그 위에 포에스에는 이 점 구 리터 트윈 터보 엔진 탑재가 됩니다. 그러니까 배기량을 약간 다르게 하면서 싱글 터보와 트윈 터보로 이제 출력을 나눈 거죠. 몇 달 전에 시승했던 포에스가 이 점 구 리터 트윈 터보 사양이었습니다. 이 차가 삼 리터 브이식스 삼백삼십 마력 엔진인데, 그러니까 기존의 삼 점 육 리터 자연흡기보다 출력도 더 좋고, 그러니까 성능이 더 좋으면서도 연비도 같이 좋아졌어요. 실내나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신형 파나메라는 상당히 편해졌어요. 그러니까 승차감 자체가 좋아지고 컴포트해지고 조용해지고, 구형 같은 경우에는 천천히 달려도 이거보다 시끄러웠거든요. 소리가 컸어요. 그러니까 여러 면에 여러 가지 소리가 이제 컸는데, 지금은 대략 뭐 칠십, 팔십 이렇게 달리면은 일반 다른 차들과 뭐 비슷할 정도로 조용하지 않나. 물론 이제 타이어 소음은 좀 더 들어오는 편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또는 구형과 비교해서 보면은 많이 조용해졌고 여러 면에 걸쳐서 개선이 많이 됐다고 하겠습니다. 약간 뜬금없는 얘기일 수 있는데, 제가 구형 파나메라를 시승하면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 또는 가장 두드러지게 좋은 부분이 뭐 운동 성능이나 가속력 이런 게 아니라 승차감이라고 그랬거든요. 왜냐하면은 구형 파나메라는 이거보다 하체가 좀 더 단단하고 좀 더 하드코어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차감이 되게 좋았어요. 그런 운동 성능 대비해서. 그래서 저는 그 구형 시승할 때 와, 승차감이 되게 좋다, 이게 참 인상적이다 라고 했는데, 이 신형은 <laughs> 그보다 더 좋아요. 제가 포에스나 또는 이 차 오늘 시승하면서 느낀 게 하체가 노면의 그 충격을 받아들이고 그 처리하는 능력이 되게 빠르고 세련됐어요. 타이어가 충격을 받잖아요. 그러면 충격을 이제 처리를 하는데, 서스펜션이 뭐 여기저기에서 하는데 그게 되게 빠르고 굉장히 깔끔해요. 그러니까 여진이 거의 남지 않고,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매끄러운 도로는 물론 어느 좀 요철 구간 그런 데서도 실내로 전해지는 그런 불쾌한 그런 충격이 굉장히 최소화되어 있습니다. 이 차가 지금처럼 뭐 대략 한 천오백 알피엠, 천 알피엠 요 사이에서는 엔진 소리도 거의 안 들리고 배기음도 되게 잦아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조용해요. 이 정도면은 타이어 소리는 좀 크게 올라오지만, 그런데 이렇게 편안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회전 성능 같은 경우에는 구형보다 더 빨라지고, 그리고 그 일상적인 운전자가 다루기가 좀 더 쉽게 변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럼에도 확실히 저 코너를 돌 때 보면은 이 차가 무겁긴 무겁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 덩치에 비해서 코너에서의 그립이 아직도 많이 남는 편이고 자세가 잘 흐트러지지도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 비교는 아무래도 그 다른 포르쉐랑 이제 비교하게 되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조금 전 코너에서는 G포스 이쪽에 걸리는 게 일 점 사이 지가 나왔네요.
참고로 조금 전 코너에서는 일 점 삼이가 나왔네요. 오히려 아까보다 더 적게 나왔네요. 제가 예전부터 느낀 건데 확실히 포르쉐의 사륜은 그 같은 모델의 그 이륜, 그러니까 뒷바퀴 굴림에 비해서는 확실히 코너에서 둔해요. 구일일도 그렇거든요. 사륜은. 물론 이 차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뒷바퀴 굴림을 타본 건 아닌데 코너 돌 때 좀 저쪽으로 무게가 좀 많이 실리고 understeer 성향이 좀 있거든요. 이게 예전에 뭐 구일일 사륜 탔을 때 그런 느낌과 좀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차가 코너에서 빠르긴 빠른데 노멀 모드 기준에서는 기대보다는 약간 좀 못 미치지 않나 싶어요. 변속기는 팔 단 피디케이인데 대부분의 다단화 변속기가 그렇듯이 칠 단이나 팔 단은 연비를 좀 생각을 한 기업이 세팅이죠. 이 차는 대략 한 칠십 킬로미터 이전에 이제 이미 칠 단이 들어가요. 이렇게 천천히 이제 밟고 다니는 상황에서는. 그리고 팔십이 조금 넘으면 이제 팔 단이 들어가고, 이렇기 때문에 이 차가 체감 연비가 꽤 좋거든요. 물론 밟으면 그냥 쭉쭉 떨어지지만 천천히 다니면은 어, 생각보다는 어, 연비가 좋아요. 체감 연비가. 예, 지금도 대략 한 팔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예, 팔 단이 들어갔네요. 그리고 이런 상태에서는 변속 충격이 그렇게 크진 않는데 이제 저속에서 움직일 때잖아요. 저속에서 천천히 이제 발진할 때, 그때는 좀 이렇게 듀얼 클러치 특유의 이렇게 울컥거림이 있고 그 소음도 있어요. 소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르쉐니까 어느 정도 이제 감안을 하고 이제 평가를 하는데, 이 저속에서 움직일 때의 그런 좀 덜, 덜컥덜컥하는 그런 소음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뭐 포르쉐니까 봐줘야 되는지 <laughs> 감안하고 평, 그냥 괜찮다고 평가를 해, 해줘야 되는지 약간 좀 애매할 때가 있어요. 제가 이 차의 그 포에스 시승할 때도 이런 소리는 안, 안 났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리고 이쪽 코너를 스포츠 플러스로 돌아보면은 생각보다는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네요. 저는 스포츠 플러스로 바꾸면은 좀 더 뒷바퀴 굴림적인 성향이니까 안쪽으로 좀 더 감긴다든가 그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그런 모션이 좀 약하네요. 그리고 좀 전에 그런 노멀 모드로 달렸을 때에 비해서 전자장비가 좀 제어를 하잖아요. 그럴 때 좀 진동이 있네요. 그래서 지금 제가 코너를 한 네 번 돌아서는 좀 단편적인 경험이긴 한데, 그래도 요거 갖고 이제 정리를 해보면은 이 차가 좀 컴포트해진 것만큼 전자장비도 약간은 좀 더 안정 위주로 세팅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이 차의 제원상 제로백은 오 점 오 초인데, 그러니까 순발력은 충분하죠. 근데 정지에서 한 이백까지는 대략 한 이십 초가 조금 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삼백삼십 마력이라는 것을 좀 감안을 하면은 약간은 좀 기대에 못 미칠 수도 있고, 특히 포르쉐는 보통 출력에 비해서 이게 잘 나오거든요, 그 가속이. 근데 이 차는 그거만큼은 조금 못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차가 좀 무겁잖아요. 그래서 제로 이백을 보면은 지 칠십 삼 점 삼이라든가 링컨 컨티넨탈과 대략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정지에서 이백사십까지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지금은 스포츠 플러스 모드인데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는 일단 소리가 커지죠. 소리가 훨씬 멋있어요, 그 노멀 모드에 비해서는. 그리고 하체의 상하의 움직임이 줄어들기 때문에 고속에서 좀 더 안정적인 느낌이 있긴 한데 몇 달 전에 샀던 그 포에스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포에스는 어 진짜 간만에 그 흔히 말하는 독일차 특유의 아주 그 딱 붙는 그런 고속 안정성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건 지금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차가 지금 상태가 어 정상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쪽에 앞문, 뒷문 모두 지금 제대로 잘 안 닫히거든요. 뭔가 이 차가 지금 그 전에 사고가 났는데 제대로 좀 수리가 안 된 느낌, 뭐 그런 게 있어요. 고속으로 직진을 해보면은 그 몇 달 전에 샀던 포에스에 비해서는 이제 좀 직진 안정성이 좀 떨어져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도 그 엔진 소리나 배기음 소리가 확실히 그 음량 자체가 좀 줄긴 했네요. 거기다가 이 하체 역시도 구형의 경우에는 스포츠 플러스로 하면은 되게 단단하다 진짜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 차는 스포츠 플러스 모드, 그러니까 서스펜션을 가장 단단하게 한 상태에서도 어느 정도는 그 처음에 약간의 좀 부드러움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승차감이 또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가 않거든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이쪽 코너를 한번 더 돌아보겠습니다. 확실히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는 회전 성능이 좀 더 배가가 되는 것 같아요. 안정감도 더 있고 understeer도 좀 더 덜 나고, 그리고 사륜의 경우에는 지금처럼 뭐 팔십이나 구십 정도로 정속 주행을 하면은 거의 뒷바퀴로 동력이 거의 다 가고요. 불필요하게 앞바퀴로 동력을 보낼 필요가 없는 상황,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거의 뒷바퀴로 거의 다 가고요. 대략 한 이 눈금으로 보면 한 구 대 일 또는 팔 대 이 정도고요. 급가속을 할 경우에는 처음에는 한 오 대 오, 한 백 킬로미터까지는 한 오 대 오로 가다가 그 이후부터는 이제 앞바퀴로 가는 동력이 조금 조금씩 줄어들죠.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스포츠 response 기능인데, 지금처럼 대략 천 알피엠으로 정속 주행을 하고 있을 때라도 이 버튼을 누르잖아요. 그러면 순간적으로 알피엠이 사천 알피엠까지 뜨죠. 그러니까 가장 엔진의 response가 빠른 알피엠으로 이렇게 딱 띄워주는 거죠. 이 기능은 이십 초까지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계속 반복해서 계속 사용할 수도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에 상관없이, 그러니까 노멀 모드에서도 이 스포츠 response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포르쉐답게 브레이크 성능도 상당히 좋습니다. 대략 이백오십 킬로미터에서 급제동을 해도 이 속도가 떨어지는 게 굉장히 빠르죠. 그리고 급제동 할 때 이 자세도 되게 안정적이고요. 예, 오늘 포르쉐 신형 파나메라 포를 시승을 했는데요. 뭐 대부분의 신형이 그렇듯이 구형보다 좋아진 건 맞는데요. 이 차는 그런 평균에 비해서 더 좋아진 것 같아요. 특히 불특정 다수가 좋아할 수 있게끔 그런 그 포인트에서 개선의 폭이 더 두드러진 것 같아요. 제가 구형을 시승할 때도 승차감이 이 차의 성격 또는 포르쉐라는 브랜드를 감안했을 때 승차감이 참 좋다고 했는데 이 차는 더 좋아요. 아까 주행 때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 노면에서 올라오는 충격을 굉장히 세련되고 빠르게 처리를 하고요. 물론 소리가 있는 거, 그러니까 음량 자체는 크죠. 근데 이건 이제 어쩔 수가 없고 또는 감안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죠. 이와 함께 실내의 거주성이라든가 편의 장비도 구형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이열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신형 파나메라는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어필할 수 있게끔 차를 개발을 한 것 같아요. 사실 이거는 꼭 포르쉐만 그런 게 아니라 비엠더블유라든가 뭐 벤츠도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어필할 수 있게끔 차를 만들고 있는데, 이 파나메라도 좀 그런 트렌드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단점으로는 저쪽 문에서 간헐적으로 발생하는 잡소리가 있고요. 그리고 고속으로 달릴 때 그 속도를 감안을 해도 그 앞쪽 윗부분쯤에서 이제 부딪히는 바람 소리가 좀 크게 들리는 편이에요. 이 차가 편의 장비 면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예를 들면은 이 크루즈 컨트롤이 일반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차간 거리를 스스로 조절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아니거든요. 이 차의 가격이 일억 삼천칠백만 원인가 시작 가격이. 그런데 그렇게 일억이 훌쩍 넘는데 adaptive cruise control이 없다는 거는 좀 큰 단점 같고 좀 어떻게 보면 좀 너무한 거죠. 예, 이로써 포르쉐 신형 파나메라 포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